주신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아담의 역사는 이러하다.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셨다. 하나님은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다. 그들을 창조하시던 날에 하나님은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고 하셨다. 아담 130살에 자기의 형상 곧 자기의 모습을 닮은 아이를 낳고 이름을 셋이라고 하였다. 아담은 셋을 낳은 뒤에 800년을 살면서 아들, 딸을 낳았다. 아담 모두 930년을 살고 죽었다. 셋은 105살에 에노스를 낳았다. 셋은 에노스를 낳은 뒤에 807년을 살면서 아들, 딸을 낳았다. 셋은 모두 912년을 살고 죽었다. 에노스는 90살에 게난을 낳았다. 에노스는 게난을 낳은 뒤에 815년을 살면서 아들, 딸을 낳았다. 에노스는 모두 905년을 살고 죽었다. 게난은 70살에 마할랄렐을 낳았다. 게난은 마할랄렐을 낳은 뒤에 840년을 살면서 아들, 딸을 낳았다. 게난은 모두 910년을 살고 죽었다. 마할랄렐은 65살에 야렛을 낳았다. 마할랄렐은 야렛을 낳은 뒤에 830년을 살면서 아들, 딸을 낳았다. 마할랄렐은 모두 895년을 살고 죽었다. 야렛은 162살에 에녹을 낳았다. 야렛은 에녹을 낳은 뒤에 800년을 살면서 아들, 딸을 낳았다. 야렛은 모두 962년을 살고 죽었다. 에녹은 65살에 므두셀라를 낳았다. 에녹은 므두셀라를 낳은 뒤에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아들, 딸을 낳았다. 에녹은 모두 365년을 살았다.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사라졌다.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신 것이다. 므두셀라는 187살에 라멕을 낳았다. 므두셀라는 라멕을 낳은 뒤에 782년을 살면서 아들, 딸을 낳았다. 므두셀라는 모두 969년을 살고 죽었다. 라멕은 182살에 아들을 낳았다. 그는 아들의 이름을 노아라고 짓고 말하였다. 주님께서 저주하신 땅 때문에 우리가 수고하고 고통을 겪어야 하는데 이 아들이 우리를 위로할 것이다. 라멕은 노아를 낳은 뒤에 595살을 살면서 아들, 딸을 낳았다. 라멕은 모두 777년을 살고 죽었다. 노아는 500살이 지나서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다. 아멘. 아담의 계보가 오늘 한번 읽혀지고 있습니다. 아담을 지으신 하나님에 대해서 먼저 1절과 2절에서 그렇게 설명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다. 2절에서는 그들에게 복을 주셨다 하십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진 사람.
그게 제일 큰 복이겠죠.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것이 가장 큰 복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 아담 이후로는 사람이 사람을 낳는 계보가 쭉 가는 거죠. 3절에 보시면 아담이 130살에 자기의 형상, 곧 자기의 모습을 닮은 아이를 낳고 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분명히 우리가 4장에 보면 반복해서 하와가 아들을 낳는다라는 표현이 나오거든요. 4장 25절에도 그 아내가 아이를 낳고 라고 하는데 5장에 오면 다 아버지가 아들을 낳고 라는 표현으로 같은 단어가 쓰이고 있거든요. 생물학적으로는 아담은 셋을 낳을 수가 없잖아요. 그럴 수는 없습니다. 성경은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 육신의 출생이 아니라 하지만 무언가가 이 땅에 태어나는 것처럼, 저는 본문을 묵상하면서 그렇게 묵상해 보게 되더라고요. 하나님의 형상, 그 복을 그냥 태어났다고 해서 나아지지 않는, 그 부모로부터 마치 태어나는 것처럼 그 영적인 부분, 하나님을 닮아 있는 부분, 참된 복의 부분이 그렇게 나아져서 나아져서 영향을 받고 영향을 받고 흘러가야 되는 것은 아니었을까 묵상해 보게 됩니다. 이 당시는 가족이 끝까지 같이 사는 시대거든요. 몇백 년을 같이 삽니다. 아담하고 셋이 같이 죽을 때까지 같이 사는 거예요. 집안의 모든 대소사를 함께 합니다. 성경은 전혀 기록하고 있지 않으나 이들의 수백 년의 인생 가운데 수많은 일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성경의 표현에 아담이 셋을 낳았다 합니다. 마치 한 생명을 낳는 것처럼 거의 모든 영향을 아버지로부터 받았다는 것이죠. 그것이 긍정적인 것이든 부정적인 것이든 아담은 셋이라는 아들에게 수많은 형상의 영향을 주고 세상을 떠납니다. 성경이 그것을 아담의 인생의 중요한 내용으로 적고 있어요. 셋을 낳았다. 수많은 일을 했겠지만 성경이 기록하는 그의 한 가지 삶의 내용은 그 아들에게 준 영향, 그것이 그의 인생의 전부라고 아담의 인생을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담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그 아들 가인과 아벨도 예배 드리게 되었으니까요. 예배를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한번 잘 드리는 것으로 하나님을 향한 그의 신앙이 아들에게 전달되었을까요? 예배를 드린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 정말 힘을 다해 예배를 드린 그 사람이 그러면 일상 속에서 어떻게 살고 있는가? 그 선악과 사건 앞에서 아담과 하와의 관계가 깨어졌었는데 그걸 어떻게 평생을 함께 회복해가며 살아가고 있는가? 인생의 수많은 결정들 앞에서 절대자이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어떤 일들을 바라보고 있는가? 그것이 셋이라는 아들을 낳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또 누군가에게 이 신앙을 전수시키려면 예배를 뜨겁고 열심히 드리는 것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예배를 드려놓고는 우리의 삶의 자리에 가서 어떤 일을 결정함에 있어서, 가장 사랑해야 할 사람들을 대함에 있어서, 더 나간다면 나를 좋지 않게 대하는 사람을 어떻게 대할 것인가? 나와 별로 상관없는 사람을 나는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그런 것들이 결국에는 누군가를 낫게 하는, 아, 저렇게 하는 것이구나 하는 것이 될 수 있겠죠. 예배는 거룩하게 드려놓고 삶은 전혀 그렇지 않는다면 또 그거대로 악영향이나 다른 것들이 흘러갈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고린도후서 2장과 3장에서 우리를 그리스도의 향기라는 표현을 씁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편지다. 그런 표현을 씁니다. 존재적인 어떤 배어남이 있는 거죠. 고깃집에 갔다 오면 고기 냄새가 나잖아요. 우리 안에 정말 예수 그리스도 계신다면 그 예수의 향기가 그리스도의 우리가 편지로 되어 누군가에게, 그게 우리의 자녀이든 누군가든 간에, 많이도 아니에요. 한 사람이었어요. 아담이 셋을 낳았다. 우리가 이 땅의 삶을 마치고 하나님 앞에 갈 때 누군가에게 어떤 영향을 주고 가는 것 성경을 기록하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읽혔어요. 나는 누군가에게 마치 그를 태어나게 하는 것처럼, 영적으로 그를 출산하는 것처럼 그 한 영혼에게 어떤 영향을 주고 나는 갈 것인가.
결국 아담도 그리고 셋이라는 귀한 아들도 그리고 에노스도 다 죽음으로 결론이 지어집니다. 오늘 계보의 특징이 그렇죠. 아담도 930년을 살고 죽고, 셋도 912년을 살고 죽고, 에노스도 905년을 살고 죽었다, 이렇게 나옵니다. 아담, 아주 특별한 은혜를 받은 사람이죠. 에덴에 있었고 하나님이 직접 지으셨고, 하지만 그도 죽었습니다. 하나님이 대안으로 제시했던 셋도, 주의 이름을 다시 부르기 시작한 에노스도 다 죽었습니다. 죄의 결과입니다. 우리는 다 마찬가지의 결과로 갈 것입니다. 죄는 결국 우리를 죽게 하죠. 야고보서는 그렇게 증거합니다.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고 죄가 자라면 죽음을 낳습니다. 죽음은 죄와 연결성을 갖는데요. 죽음이라는 것은 우리를 기본적으로 불안하게 만듭니다. 그 죽음이라는 어떤 우리 운명의 마지막 결과물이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뭔가 불안하게 만들어요. 뭔가를 해야 할 것만 같고, 그 불안을 채우기 위해 사람들이 물질을 따라가기도 하고 사람을 따라가기도 하고 인정을 받으려고 하는 것이 결국은 다 그 죽음이라는 강한 힘에 의한 우리 어떤 반응이죠. 아무도 그 죽음을 벗어나지 못하고 가는 이 계보 중에 성경이 에녹을 우리에게 제시하잖아요. 죽음을 경험하지 않은 인생이 있었다. 그게 21절부터 24절에 나오는 에녹입니다. 에녹은 상대적으로는 적게 살았어요. 보통 900년, 800년을 사는 이 시대에 에녹이 365년, 3분의 1, 절반도 안 되는 시간을 이 땅에서 그는 보냈습니다. 하지만 22절도 24절도 두 번이나 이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하나님과 동행했다. 하루 이틀도 아니고 22절에 나오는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했다. 300년을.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셨다 하십니다. 그는 죽음으로 끝나지 않는 생명의 삶을 살게 되었죠. 하나님과 동행했기 때문에. 딱 그 한 가지 이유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했다. 그것이 이 죽음, 저주, 이 사망을 뛰어넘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300년이라는 시간이 긴 동행을 말하는 것이고, 하나님과 동행한다, 원어적으로 보면 같이 걷는다라는 뜻입니다.
300년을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많이 배웠을 거예요. 걷는다는 것은 굉장히 실제적인 거잖아요. 어떤 갈림길 앞에서 하나님, 어느 쪽으로 가실래요? 이쪽이다. 에녹이 이제 그렇게 가기 시작합니다. 아마 그의 300년에 동행하는 기간 중에 초반에는 뜻이 다르기도 하고 하나님의 선택이 이해가 안 되기도 하고 그런 시간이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그것이 10년, 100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는 시간을 보내면서 이제 그는 이 땅에 살고 있지만 이미 죽음을 뛰어넘은 사람이 되었어요. 하나님이 이럴 때 이렇게 가신다는 것을 그가 알고 그렇게 가고 있는 그의 삶이 이미 죽음을 뛰어넘는 인생으로 살아가게 된 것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대안을 제시해주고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걷는다는 것, 거기다 하나님처럼 든든하신 분과 동행한다는 것, 그처럼 기쁘고 즐거운 일이 있을까요? 가장 큰 특권이겠죠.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없는 존재지만 예수님을 통해 이제 우리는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죽음을 이길 힘을 이미 얻었습니다. 내가 그런 존재임을 매일 누리고 경험하며 그냥 열심히 사시면 향기는 자연스럽게 진동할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내가 어떻게 이 신앙을 전수할까 고민하기 전에 내가 어떻게 주님과 동행할까? 하루 이틀 말고 내가 어떻게 남은 평생을 동행할까? 향기가 진동할 것입니다. 우리가 누군가 한 명을 낳고 가는 것처럼 그에게 많은 영향을 주고 주님 앞에 갈 수 있겠죠. 그렇게 우리도 주님과 깊이 동행하는 삶 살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찬송 충만.